7만원에 떠 있었나? 근데 75,000원, 8만원 되다가 85,000원까지 오르더라고요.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6월 28일 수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8시 15분입니다. 아까 오전에 한번 하고 오늘 이번엔 두 번째 2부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야 이거 동천동 가는 게 떴네. 동천동을 들어갈까? 사라졌나? 지금 7시 정도에 콜이 계속 많이 올라왔었어요. 근데 제가 집에서 일이 있어가지고 그냥 못 잡고 있다가 지금 8시 넘어서 일단 나왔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아침에 비 온다 그랬는데 혹시나 뭐 빨리 비 올라나? <laughs> 자, 오전에 탁송을 했는데 막 대환장 파티였죠. 진짜 별일이 다 있고 재밌었어요. 다시는 안 할 거야. 탁송은 나랑 안 맞아. <laughs> 자, 지금 여기 일단 좀 전에 여기 근처에서 광주 들어가는 게 35,000원짜리가 하나 있었는데 4만원 되면 잡을 생각이었는데 35,000원에서 조금 떠 있다가 빠졌고요. 지금 방금도 여기 동천동 들어가는 거 24,000포인트였나? 24,800포인트였나? 투단으로 들어왔는데 그것도 잠깐 고민하는 사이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콜이 없습니다. 자, 봅시다. 그래도 뭐 오늘 열심히 달려야겠죠. 내일 비 엄청 온대요, 목요일날. 그러면은 오늘 죽어라 달려야겠죠. 자, 저는 여기서 일단 저쪽으로 번화가 쪽으로 나가면서 한 바퀴 쓱 상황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콜이 어느 정도 따라줄지. 일단 나왔으면은 바로 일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괜히 막 그런 거 할 필요 없어요. 나오기 전에는 좀 그래도 되는데 나온 이상 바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으짜짜짜짜짜짜. 자, 투단도 켜져 있으니까 한번 기대해 보죠. 오늘은 몇 시까지 일을 할지 모르겠지만 신나는 여행을 한번 떠나 봐야겠죠. 사나이님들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고 떠나면 꿀꿀 타실 거예요. <laughs> 자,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콜, 좋은 콜로 하나 주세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17분이고요. 여기 지금 번화가까지 나왔는데 여기 콜이 아니라 저기 청계동에서 뜬 콜 잡았습니다. 산엔들이라고 거기서 콜 많이 뜨거든요. 거기 있는 콜 잡았고요. 여기 호계동 가는 콜이에요. 안양 호계동 가까워요. 운행 시간이 지금 보니까 15분 찍히네요. 나이스 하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콜 호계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함께 가시죠. Go go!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여기는 지금 호계동에 도착을 했고요. 중간에 평촌 한번 들렸다 왔는데 한 10분 정도 됐는데 경유비를 그냥 10,000원 얘기했는데 20,000원 주셨어요. 나이스 하죠? 여기서 이제 콜을 봅시다. 오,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게 이게 진짜 막 비가 막 당장 쏟아져도 뭐 당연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자, 여기서 방학동이 45,000원짜리가 하나 있고, 할만한 콜이 없냐? 티맵은 콜 있는 거 맞죠? 한 번 타봤는데 콜이 없는 거 아니야? 뒤에 오전동 쪽으로 가도 되긴 하는데 이쪽으로 해서 호계동으로 해서 평촌 그 먹자 쪽으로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그쪽에서 콜이 더 나올 것 같아. 자, 봅시다. 배터리도 별로 한 칸이 벌써 줄어든 상태여가지고 저것도 계산하면서 타야 될 것 같아요. 아, 원래 막 타야 되는 건데 콜은. 아, 이 사람 오래 걸렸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18분이고요. 전 좀 많이 나왔는데 여기 일로 가면 다시 농수산물 시장이거든요. 그쪽 뒤쪽에 보면은 먹자가 또 되어 있어요. 그쪽에서 아까부터 상현동 가는 게 30,000원에 떠 있는데 35,000원까지 올랐다가 지금 이제야 40,000원 됐네요. 그래서 잡았습니다. 나이스. 자, 상현동 40,000원이면 가야죠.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잡았는데 이게 취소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취소한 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해가지고 다시 로지2로 해서 다시 잡았습니다. 난 취소하지 않아, 이런 좋은 콜을. <laughs> 자, 사나이님들, 이번에는 상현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상현동 가면 뭐 콜이 어느새나 많으니까 걱정할 게 없습니다. 자, 상현동으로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함께 가시죠. Go go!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55분이고요. 여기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상현동에 도착을 했고, 여기 금방 왔습니다. 자, 여기 콜은 없어요. 왜 이렇게 아프지? 왼쪽 갈비뼈 있는데 안쪽에가 계속 바늘로 찌르듯이 아파요 지금. 아, 뭐지? 너무 아픈데? 여기는 어차피 수지구청 쪽으로 나가면서 콜을 잡는 방법밖에 없어요. 수지구청 쪽으로 가면서 콜을 보다가 보정동까지도 저는 콜을 보거든요. 여기서는. 자, 일단 수지구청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11분이고요. 여기 지금 풍더천동 앞에 있었는데 보정동에서 이천 가는 콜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이천 시내 그 이천 터미널 쪽 근처고요. 네, 운행시간 찍어보니까 한 40분 찍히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서 잡았고요. 손님하고 거리는 아마 한 1km 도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빨리 가서 이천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도착 시간이 아마 한 11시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갔다가 바로 따당 치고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이번에는 경기도 이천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슈!
<laughs> 쉬웅 자체 효과음 좀 바꿔야겠다. 실제 효과음으로. <laughs> 그냥 재밌어서 하고 있는데 웃긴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은 11시 2분이고요. 저는 여기 그 시내에 도착을 했고, 여기서 지금 콜을 보는데 뭐 5만원짜리 4만원짜리 이제 광주 들어가거나 수원 들어가는 콜들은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저는 그거 말고 서울 도남동 들어가는 콜을 보고 있었어요. 그게 원래 한 7만원에 떠 있었나? 근데 75,000원, 8만원 되다가 85,000원까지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혹시 9만원까지 오르지 않을까 했는데 9만원까지는 안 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85,000원에 잡았고요. 손님하고 거리는 좀 있어요. 5.9km 찍혔거든요. 그래서 손님한테 전화해서 15분 걸린다고 얘기하니까 네, 천천히 와달라고 합니다. 이거 타가지고 도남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도남동 가서는 어디로 갈지는 아직 잘 모르지만 뭐 청량리 쪽으로 내려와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도남동 가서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이번에는 서울 도남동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니까 일단은 완료 처리 먼저 하고. 숨 막혀. 와, 마장동에서 와, 잡고 싶다. 5.7km 떨어져 있네 이것도. 자, 일단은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1분이고요. 여기 지금 도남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빨리 온 것 같아요. 한 40분 걸렸나? 그런 것 같고, 콜을 보면 금정 가는 게 35,000원짜리가 하나 있고요. 여기서 계양구 동양동 가는 게 38,600포인트. 아, 여기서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니까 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60,000원짜리 인천 중산동 요거는 안 되고, 길음역이네요. 길음역. 그럼 미아 쪽으로 가는 게 낫나, 아니면은 성신여대 입구 쪽으로 가는 게 낫나? 역삼동. 아, 이거 가격 너무 싼데? 26,000원이면 지금 양아치 콜인데 빠지겠다. 30,000원만 돼도 내가 갈 텐데. 근데 역삼동 가는 게 맞을 것 같긴 하다. 지금 이 시간에는 역삼동을 가죠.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인천 가는 것도 가격 좋고 막 이런 것들도 있긴 하지만, 일단 지금 12시기 때문에 차라리 역삼동 넘어가서 거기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는 거 한 번 더 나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출발지에서 역삼동까지 아마 지금 찍힌 게 29분 찍히거든요. 그러면 한 25분 걸린다고 치고, 지금 손님하고 거리는 1.6km 금방 가니까 딱 맞을 것 같아요. 한 35분 안에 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손님한테 갔다가 역삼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역삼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47분이고요. 저는 여기 강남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탈만한 콜이 태전동 가는 거? 태전동 가는 게 4만원짜리 콜이 하나가 있고, 태전동 4만원짜리 말고는 마땅히 잡을 만한 게 없네요. 안산 고잔동 갔다가 사동 가는 거 있고, 그럴 바엔 태전동을 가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시 9분이고요. 음료수 마시면서 좀 쉬었어요. 쉬면서 춘천 가는 거 8만원, 그리고 세종 가는 거 다시 떴는데 97,000원 얼마 포인트짜리, 그리고 서산 가는 거 10만원, 천안 가는 거 7만원, 요렇게 다 흘려 보냈어요. 그러다가 요 바로 앞에서 뜬 거 그냥 잡았습니다. 자, 손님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전화 먼저 해볼게요. 손님은 여기 바로 앞에 있네요. 이거 풍덕천동 가는 콜이고요. 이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오래 쉬었나? 자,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시 42분이고요. 풍덕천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날씨가 꾸리꾸리한 게 비가 오려나? 날씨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 아직 비 소식은 아침부터 있어서 괜찮네요. 자, 귀가 너무 아프다. 여기가 수지구청 쪽이어가지고 콜은 나오는 지역이긴 한데, 뭐야, 뭐 이렇게 다 순삭으로 사라져? 기사는 이렇게 많은데, 눈이 침침하다. <laughs> 방금 콜이 한 3개가 떴는데 보다가 눈이 침침해서 포기했네. 정자동에서 콜이 뜨기는 하는데, 용현동. 여기서 원래는 고기동으로 해가지고 대장동으로 해서 운중동으로 해서 집에 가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콜 탈 생각이면은 여기서 분당으로 들어가서 정자 쪽으로 가면서 콜을 잡아도 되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시 58분이고요. 저는 여기 오리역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동천역 쪽에서 콜이 떠서 잡았습니다. 영덕동 가는 거고요. 거기 가서 이제 그쪽으로 넘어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영통 쪽으로 해서 뭐 인계 쪽이나 뭐 하여튼 뭐 그쪽 라인으로 가면 됩니다. 이거 일단은 요거 하나 또 하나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영덕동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여기 밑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은 2시 22분이고요. 영덕동 도착했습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콜은 없어요. 여기서 그래가지고 바로 나가서 그쪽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아주대 쪽으로. 졸려. 와, 여기서부터 라이딩해서 가기에는 오랜만이구만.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여기 영덕동, 여기서 직진해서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영통, 계속 직진하면 이제 수원 완전 들어가는 구간인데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가면서 콜이 뜨면 더 잡아보도록 할게요. 사나이님들 오늘 어떠셨나요? 와, 오늘 진짜 오전에 두 콜 안 타놨었으면은 저는 어휴, 큰일 날 뻔했네. 그래도 그 두 콜을 타놔가지고 다행입니다. 자, 내일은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내일 강남에서 일이 있어가지고 일단 강남에 오후에 나가야 돼가지고 나간 다음에 일이 끝나고 아마 뚜벅이로 할지 아니면은 또 콜 타고 집에만 <laughs> 들어올지 그건 내일이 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나이님들 비 많이 온다고 하니까 운전 진짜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 하고 추가적인 콜들은 스샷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렇게 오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나이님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고고 슈.